안녕하세요. 시골의 향기를 전하는 소똥의 향기입니다. 봄이 왔기 때문에 오늘 장첸이 먹은 민물가재가 나왔는지 확인하려고 왔습니다. 보통 가재는 물이 깨끗한 곳에 살기 때문에 이런 계곡이나 오염이 되지 않은 곳에 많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돌멩이를 갑자기 들어버리면 먼지가 나기 때문에 가재가 있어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돌멩이를 살며시 들어서 가재가 있는지 확인하고 그 가재를 잡아야 합니다. 가재가 있는지 확인만 하고 바로 방생을 할 생각입니다. 이 가재는 요즘에 많이 있지 않기 때문에 잡아간다든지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직 날씨가 추워서 가재는 없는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찾아보고 없으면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 정도 찾으면 개구리라도 나오는데 여기는 아직 많이 추운가 봅니다. 장첸이 먹었던 민물가재는 마라룽샤라고 하는데 민물가재를 마라에 볶아서 나온 요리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 이곳에는 민물 다슬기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왠지 이 부분에는 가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한 마리 나왔네요. 아주 귀여운 가재입니다. 집게에 손을 질려도 그렇게 아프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조심해야 합니다. 가재가 있는 거 확인했으니 방생하고 그만 가도록 하겠습니다.